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대한전선 주주님들, 오늘 지수의 흐름이 정말 재미없게 흘러가고 있죠. 그리고 현재 신규 상장한 아크릴이라던가 TMC, 자, 이런 종목들로 지금 수급이 유입되고 있기 때문에 재미없는 시장이 이어지고 있어요. 자, 그렇지만 우리의 대한전선 지수 하락에도 불구하고 주가 방어를 잘 하면서 차트 위치를 잘 유지해주고 있죠. 자, 대한전선에 대한 주가 전망 그리고 전략에 대해서 두렁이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우선은 우리의 대한전선 멈춰주는 딱 이 자리를 라인대를 그어보면 우리가 10월 말 11월 초 고점 찍고 조정 줬을 때 반등 주었다가 다시금 전고점 돌파하려 하는 모습을 보이려다 딱 무너지고 나서 21선 밑에서 딱 힘 모으고 올려주는 딱 그 위치에 와 있거든요. 지금 현재 이렇다 할 저렇다 할 기사가 없기 때문에 자, 이 구간 뭡니까? 매물대예요. 정말 강한 호재가 나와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수직 상승으로 돌파하지 않는 이상은 꽤나 흔들림이 있을 거라는 겁니다. 물론 조금 지루할 수도 있겠다라는 부분은 있습니다만 대한전선 충분한 상승 모멘텀이 있는 핵심 내용이 있기 때문에 자, 그 부분 두렁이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우리 대한전선 주주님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두렁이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대한전선은 두렁이가 바로 3일 전이었죠. 12월 13일에 2465분께서 봐주셨네요. 자, 어떤 말씀을 드렸습니까? 관심이 없더라도 만약에 음봉 준다면 담으셔야 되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냐하면 지금 수급, 재료, 차트 완벽해요. 요날 찍어드렸는데 12월 13일이면 주말이었죠. 자, 그리고 월요일 어떻게 됐습니까? 음봉 3%, 약 4%까지 밀렸다가 종가 1.67%로 마무리됐죠. 자, 오늘 그리고 어느 정도 쉬어가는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지수의 흐름 어떻습니까? 이럴 때일수록 지수의 흐름을 철저하게 살펴보셔야 돼요. 지금 코스피 지수인데 자, 거의 21선 부근에서 살짝 꼬리 달리고 있죠. 지금 코스피 지수가 약세이기 때문에 대한전선도 특별한 호재가 있기 전에는 이렇게 약한 흐름을 볼 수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 자리 지금 잘 유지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수급을 보시면 지금 현재 오늘은 또 어디서 들어옵니까? 연기금에서 10만 4천 주가 들어왔죠. 자, 그리고 12월 12일에 들어온 투신의 물량 그대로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력들이 이렇게 21선으로 올려준 거는 정말 의미하는 바가 크죠. 자, 예를 들어서 현대무벡스를 보시더라도 고점 찍고 조정 구간이 굉장히 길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21선 딱 올려주죠. 이런 자리에서는 음봉 주더라도 담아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됩니까? 그 이후로 천천히 스물스물 올라갔다 내려갔다 다시 내려갔다 올라갔다, 자, 흐름을 반복하지만 21선 딱 올려주고 나서 주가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지만 이 추세 어땠습니까? 오늘까지 전고점 13,000원대 딱 돌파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 나왔지만 자, 꼬리를 달아주고 있죠. 자, 이런 상승 추세는 기대감이 있는 이상 계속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두렁이가 11월 28일에 현대 무벡스 9,800원에 땅땅 때려놨던 자리가, 자, 이렇게 현대물류 로봇 협력의 로봇주로 들여놨었죠. 그 위치가 바로 여기였다라는 거예요. 21선 딱 올려줬던 그 자리. 자, 이렇게 21선 올려주면서 추세 반전되는 그런 영역에서 조금만 우리가 견디시면은 보세요. 현대무벡스도 오늘의 고점까지 거의 50%에 육박하는 상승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거래대금이 어떻게 이동됐는지를 살펴보실 필요가 있어요. 자, 공부방에서 두렁이가 조선 기자재 쪽 잡아드렸죠. 그 다음 거래대금이 어디로 이동됐었습니까? 로봇, 그 다음이 반도체, 그 다음이 또 전력설비 쪽이었어요. 이때 두렁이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적중해서 종목들 잡아드렸죠. 자, 그렇다면 최근에 거래대금 유입됐던 자금들이 어디로 유입이 되겠습니까? 또 다시 전력설비 쪽으로 유입될 가능성, 그리고 차트도 만들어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두렁이와 함께 이 자리 견뎌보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온전하게 대한전선 이 상승 추세를 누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겠어요? 자, 두렁이가 대한전선에 대한 모든 뉴스 속보 공시 공부방에 누구보다 빨리 올려드리고 있는 이유도 그겁니다. 자, 그리고 두렁이가 대한전선만 말씀드리나요? 우리가 기회비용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놀면 뭐합니까? 예수금 있다라면 그 자금으로 또 포트폴리오 구성하셔야죠. 두렁이가 공부방에서 이런 것들은 추가적으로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12월 9일에 에임드바이오 51,700원에 이렇게 또 드려놨죠. 빠르게 또 우리가 수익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하지만 모든 종목을 몰빵하시는 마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자, 우리가 종목들 접근할 때 두렁이가 항상 말씀드리죠. 올라갈 종목은 쭉 내 계좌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있으셔야 됩니다. 에임드바이오도 51,700원에서 80,200원까지의 상승이면은 55%의 상승입니다. 자, 이렇게 분명히 쉬고 있는 섹터 있을 때 올라가는 이런 종목들 그리고 섹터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런 부분들을 두렁이가 공부방에 잡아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100% 무료 공부방입니다. 부담 없이 오셔도 되세요. 하지만 나는 정말 수익에 간절하다, 어떤 종목을 잡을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두렁이 무료 공부방 오셔서 장중에 실시간으로 타점 드릴 때 그런 종목 하세요. 자, 오시는 방법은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두렁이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전선의 흐름이 다소 지겨울 수 있겠지만 조정 이후에 방향을 딱 돌려줬거든요. 마찬가지로 이 앞전에도 이러한 조정 구간을 거친 이후에 방향 딱 틀어주니까 어떻습니까? 며칠 기다리고 완전한 초급등 시세를 보여줬죠. 자, 이러한 과정이 나오기까지 조금 기다리시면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현재 두렁이 무료 공부방에 모여 계신 분들 26,769분께서 대한전선 지금까지 이 과정 같이 겪어오고 있죠. 자, 하지만 대한전선만 포트폴리오에 있는 게 아니라 두렁이가 이렇게 드리는 종목들을 같이 해 나가시면서 수익을 챙겨 가신다는 거예요. 두렁이가 안 좋은 종목 드렸다면 무료 공부방인데 이 수많은 분들 다 떠나가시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곧 있으면 2만 7천여 분이 두렁이와 함께하고 앞으로의 시장을 또 함께 하시겠죠. 철저하게 시장 상황 분석해서 두렁이가 올라갈 만한 근거가 있는 종목을 추려드릴 겁니다. 그래, 내가 두렁이와 함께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고 공부방 오세요. 자, 더 편리하게 오시는 방법도 설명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좋아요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이거 그냥 걸어지 마시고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세요. 두렁이가 이런 거 보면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댓글에 시간적 여유가 되신다라면 우리 대한전선 폭등이 나와줘야겠죠. 염원을 담아서 폭등 이렇게 두 글자도 적어주시면 이게 바로 두렁이와의 소통 아니겠습니까? 한 번씩만 꼭 좀 남겨주시고, 영상 하단에 보면 이렇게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핸드폰에서 요거 눌러보시면 자동으로 2번이 되어 있으실 거고, 오른쪽에 문자 보내듯이 전송만 누르시면은 두렁이한테 2번이 전송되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요즘은 퇴근 시간이든 새벽 시간이든 영상 챙겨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두렁이가 무료 공부방 링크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핸드폰에서 눌러보시면 간편하게 공부방 오실 수 있으니까 2번에 전송만 누르시면 무료 공부방 링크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대한전선 분석 도와드리면, 자, 오늘 이렇게 또 원전 관련 두산 에너빌리티가 음봉 밀렸다가 양봉으로 다시 21선 위에 올려주고 있죠. 자, 두렁이가 공부방에 올려드린 요 공부 자료를 한번 보세요. 자, 트럼프 2기의 원자력 관련 행정명령에 대해서 원자력 산업 기반 활성화, NRC 개혁, DOE 내 원자력 연구 개혁, 자, 그리고 국가 안보를 위한 선진 원자로 기술 배치. 현재 미국에서 왜 이런 걸 진행하겠습니까? 미국 원자력 산업 전반의 경쟁력 회복, 그리고 자국 원자력 연료 공급망 강화로 미국의 에너지 독립을 달성하겠다. 이 모든 게 바로 AI 컴퓨팅, 인프라, 자, 그리고 군사, 국가 안보 시설의 원자력 에너지 공급을 해야 되기 때문이죠. 자, 이 부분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AI 시대가 지금 빠르게 다가오고 있죠. 수요가 폭증하면 가격이 늡니다. 자, 구리값 비싸다고 전력 인프라 구축 안 하면 뭡니까? 전기 없으면 반도체고 뭐고 아무것도 안 되는 겁니다. AI, 휴머노이드 로봇, 전기 없으면 껍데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시대에 대응하기 위해서 빠르게 움직이게 되는 거죠. 효성중공업과 대한전선 통합전력 솔루션 개발을 왜 하겠습니까? 그리고 대한전선 화학산업 얼라이언스 사상 첫 출범에 전기통신 분야를 맡고 있죠. 자, 이 의미하는 바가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당연하게 전력이 필수고 대한전선 고기능 전력 통신 케이블 핵심 기업이지 않습니까? 자, 화학소재 기반 전선, 절연, 내구기술 R&D 주도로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화학 소재 R&D 협력을 통해서 고내열, 고전압, 친환경 절연 소재 개발과 첨단 산업용 케이블 소재 국산화, 그런 부분에 따른 국가 핵심 인프라 전력통신 공급망 허브 역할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대한전선이 얻는 전략적인 의미 뭐가 있겠습니까? 첨단 소재 R&D 기업으로 포지션 강화와, 자, 정부 R&D 로드맵 참여로 중장기 기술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부분. 자, 그리고 뭐가 있겠습니까? 미래산업, 전력망, 전기차, 데이터 센터 핵심 공급사로서 지위가 강할 수 있는 부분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죠. 이러한 부분들이 당연하게 대한전선의 실적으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매출 증가, 증권사 컨센 기준으로도 27년까지 늘어나는 수치가 있지만 여기서 더 플러스가 된다는 거죠. 자, 대한전선 충분히 상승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잘 가지고 계세요. 자, 오늘처럼 변동성 장세에서 정말 힘들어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하지만 올라갈 종목들은 또 올라가죠. 그리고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은 쉬다가도 또 올라갑니다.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두렁이 공방 오셔서 드리는 종목 위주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종목들 시세 초입에 잡아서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느냐, 이러한 부분들도 중요하죠. 이 포인트에 대해서도 두렁이가 말씀드릴 테니까 이 부분도 잘 들어보세요. 자, 주식은 내 인생 평생의 재테크죠. 그만큼 올바른 방법이 필요합니다. 주식하실 때 도움되는 핵심적인 부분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상승 초입에 매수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실전 매매하실 때 여러분들이 보셔야 할 변곡맥점과 빼꼼 돌파 시그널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복리계좌 만드시는 쉬운 방법을 두렁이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명 도움 되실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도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말씀드릴 상승 초입의 타점, 차트상에서 속일 수 없는 부분이 뭐겠습니까? 바로 거래량이라는 겁니다. 자, 이 거래량이라는 건 이유 없이 들어올 리가 없죠. 거래량이 유입됐다라는 건 즉 이슈가 발생했다라는 거죠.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일동제약의 일봉상의 차트인데 이러한 구간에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까? 굉장히 핫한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그것도 주사제가 아닌 한국 경구용 비만 치료제의 대장주로서 이슈가 됐었다라는 겁니다. 날짜는 7월 7일이었죠. 7월 7일의 위치가 바로 거래량 유입되면서 장대양봉으로 끌어올렸던 그러한 위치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차트의 흐름, 저점을 높여가면서 그동안 횡보 흐름 나오면서 매집을 보였던 이 매물대들을 한 방에 올려주는 흐름을 보여주죠. 이러한 부분을 상승 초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상승 초입에는 이슈 체크와 거래량 체크가 필요하겠죠. 상승 초입에 올라가는 차트는 연속성이 있기 때문에 충분한 매수 타점들이 또 나옵니다. 자, 이슈와 거래량을 체크하셨다라면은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주기 때문에 이 추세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LS 일렉트릭이죠. 25년 4월달에서 10월달의 구간을 보고 계시는데 세력들은 이렇게 가격대를 레벨업 시킨 이후에 세력들의 평균 단가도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깨지 않는 저점을 유지하면서 또다시 이 추세를 그리고 가격대를 올려주죠. 자, 그러한 가운데 이러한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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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 시그널이 나옵니다. 자, 이러한 구간들은 세력들이 올려줄 만한 자리라고 보시면 되지만 어느 정도 조정과 상승을 반복하면서 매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형태가 나오는 거죠. 자, 그렇다면 LS일렉트릭 이 자리, 이 위치를 보세요. 10월 22일 올라갈 만한 자리인데 어떠한 공시가 나옵니까? LS일렉트릭에 대한 실적 공시가 나오죠. 그래서 두렁이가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LS일렉트릭 꽉 잡아야 되는 시간이 왔다. 그리고 이러한 자리에서 두렁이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죠. 털리지 마시라고. 인생을 걸 단 한 종목, 전력설비 총대장 바로 LS일렉트릭이라고 강조를 드릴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빼꼼 시그널이고 LS일렉트릭 그 뒤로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런 부분도 상승 초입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두렁이가 말씀드리는 빼꼼 돌파 시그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차트상에서 세력들은 매집을 해주기 때문에 일정 구간 깨지 않는 저점 만든 이후에 주가 끌어올리면서 이 앞에 있는 매물대들을 돌파하는 과정에 과거에 물량 체크를 했던 그러한 영역들 돌파 시그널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어서 변곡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자, 이 변곡맥점은 추세의 반전 상황을 보여주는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리가켐바이오인데 이렇게 보시면 차트상 어느 지점이 변곡맥점인지 판단이 잘 안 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두렁이가 수시로 무료 공부방에서 이렇게 차트 교육도 해드리고 설명도 드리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자, 2월 11일이었죠. 변곡맥점, 이런 변곡맥점 지지 라인대에서 지지 반등이나 이런 게 더 크게 간다라고도 말씀을 드렸던 리가켐바이오, 당시에 두렁이가 설명드렸던 차트와 비교해서 한번 보세요. 고점을 낮춰주는 이러한 추세가 발생하죠. 그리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세력들은 깨지 않는 저점대를 만든 이후에 여기서부터 추세를 올려갑니다. 가격대를 끌어올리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지지 반등이 나온 이후에 리가켐바이오 어떻습니까? 이 추세 최근에 거의 급격하게 들어올렸죠. 그리고 보세요. 리가켐바이오는 종합적으로 이 앞에 있는 매물대 올라가려 하는 이러한 빼꼼 시그널이 발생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죠? 최고점 경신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이러한 근거가 있었기 때문에 근거 바탕으로 공부방에 6월 11일에 가족 추천주로 폭등 임박, 변곡맥점 포착됐다, 리가켐바이오, 리가켐바이오 땅땅 강조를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두렁이가 ABL바이오를 통해서 종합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ABL바이오 4월 7일에 GSK와의 기술 이전 이슈가 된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거래량이 유입되면서 이 레벨업된 가격대에서 이 추세를 세력들이 몰고 가는 과정에서 이러한 지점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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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널이 나왔죠. 그리고 11월 12일에는 또다시 일라이 릴리와의 기술 이전이 공시가 나오면서 또다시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여기까지 올라왔던 ABL바이오의 차트 흐름을 보시면 아, 그냥 많이 올랐다 이게 아닙니다. 자, 이 부분 보세요. 저점에서부터 가격대를 끌어올릴 때 이슈를 만들면서 이 점상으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서 여기서 시세 초입이 시작됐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두렁이가 마지막으로 복리계좌 만드시는 쉬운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모두 다 하실 수 있는 쉬운 방법입니다. 자, 우선 이 부분을 보세요. 두렁이가 무료 공부방에 1월 24일에 ABL바이오를 또 편입을 해드렸습니다. 그때 당시 가격대가 35,400원. 자, 그 위치를 보시면 1월 24일이면 이 부분이죠. 최근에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와서 그렇지 이때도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올라가는 위치였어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복리계좌로 만드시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자, 35,400원에서 20%가 상승하면 약 42,500원입니다. 자, 이 구간에서 그리고 이 구간에서 수익이 났기 때문에 일부 챙기셔야겠죠. 그리고 45% 수익 구간에서 또 일부 챙기시는 거예요. 그러면 약 51,500원. ABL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슈가 굉장히 컸기 때문에 물론 순식간에 복리 계좌를 만들 수 있었죠. 나머지는 이 추세 그대로 몰고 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복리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시황에 대한, 업황에 대한, 종목에 대한 확신이 없다라면은 이끌어가기가 힘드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두렁이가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리는 겁니다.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8월 26일에도 리가켐바이오, ABL바이오, 알테오젠, 펩트론 이런 종목들을 이 시세 끝까지 가져가야 될 황금주라고까지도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어떤 종목을 선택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이러한 계좌가 바로 복리계좌라는 거예요. 당연히 무조건 끌고 가는 게 아닙니다. 수익 구간에 챙기셔야죠. 하지만 오를 만한 기업들, 시세 끝까지 나올 만한 기업들은 내 계좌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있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기업 가치가 충분히 있는 종목들은 엉덩이 무겁게 우직하게 들고 가셔야 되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부방 오셔서 같이 공부도 하시고 두렁이가 종목 드릴 때 그 위치도 어떠한 위치에서 드렸는지 한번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두렁이 무료 공부방은 100% 무료 공부방입니다. 오시는 방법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댓글칸에 링크 통해서 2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